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자양동에 있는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오만 구천이백육십팔 임의경매 사건입니다. 매각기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, 소재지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팔백오십칠, 도시엔, 비동 백칠 호, 감정가 이억 육천팔백만 원, 입찰가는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일억 칠천백오십이만 원, 입찰 보증금은 십 퍼센트인 천칠백십오만 이천 원. 대지권 이십이 점 일팔 제곱미터 육 점 칠일 평, 건물 전용 이십팔 점 구 제곱미터 팔 점 칠사 평. 입지여건은 지하철 이 호선, 칠 호선 건대입구역 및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, 주위는 다세대주택, 다가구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의 혼재, 북동측으로 도로폭 약 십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남동측으로 도로폭 약 사 미터 내외의 막다른 포장도로에 각각 접해 있는 제이 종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법원 현황조사서를 보면 임차인으로 기재한 갤러리 땡땡 주식회사는 상가건물 임대차 현황서 상 등재되어 있으나 임차인 여부와 임대차 관계는 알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. 건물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근저당 한국자산관리공사 일억 팔천만 원 소멸 기준입니다. 매각물건 명세서상 최선순위 설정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근저당권으로 점유신고된 갤러리 땡땡 주식회사 보증금 없이 월 오십만 원으로 되어 있으나 후순위로 대항력 없습니다. 또한 매각물건 명세서 비고란에는 공부상 사무실이나 현황 주거용으로 판단된다고 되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집합건축물관리대장에도 이종근생 사무소로 되어 있으니 이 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설명드린 자양동 물건은 대법원에 공개된 기본정보와 스피드 옥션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. 입찰하시기 전 현장에 입장하셔서 건축물관리대장상 용도와 위법 건축물 유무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임차인, 미납관리비, 시세 분석, 기타 권리관계에 대하여 확인이 필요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선호경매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